Somebody once told me the world is gonna roll me. I ain't the sharpest tool in the shed. She was looking kind of dumb with her finger and her thumb in the shape of an L on her forehead. Well, the years start coming and they don't stop coming. Fed to the rules and I hit the ground running. Didn't make sense not to live for fun. Get smart, but your head gets dumb. So much to do, so much to see. So what's wrong with taking the back streets? You'll never know if you don't go. You'll never shine if you don't glow. Hey now, you're an all-star, get your came on. Go. Radio. Hey now, you're a rock star, get the show on, get paid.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우이는 수많은 별을 마주합니다 그 빛은 수천 수억 년 전의 시간에서 온 것이죠 우리가 보는 저 별들은 과거를 비추고 우리는 그 끝없는 신호를 해석하며 우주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나갑니다. 광활한 우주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일까요? 하지만 그 작은 존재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으려 합니다. 이곳은 인터스텔 라디오. 우주의 경이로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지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밤하늘에서는 때때로 달이 사라지는 듯한 순간을 볼수 있게 됩니다. 붉은 빛으로 물들거나 완전히 어두워지는 순간, 바로 월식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 신부로운 천문현상, 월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식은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 정확히 위치할 때 발생합니다. 이때 지구의 그림자가 달을 가리게 되면서 달의 모습이 변하는 것이죠. 월식은 크게 부분월식과 개기월식으로 나뉘는데 부분월식은 달의 일부만 가려지는 현상을 개기월식은 달 전체가 지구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목소리> <목소리도> 월식은 태양, 지구 달이 정확히 일직선에 놓여야만 발생합니다. 하지만 매달 보름달이 뜰 때마다 월식이 일어나진 않는데요. 그 이유는 달의 공전궤도가 지구의 공전궤도인 황도와 약 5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해양, 지구, 달이 완벽히 정렬되는 순간은 1년에 몇 차례밖에 일어나지 않죠. 그렇다면 개기월식이 일어날 때 달이 붉게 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를 블러드문이라고 부르는데요. 사실 이는 달이 완전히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구 대기를 통과한 태양 빛이 굴절되면서 붉은 샘이 남아 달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구에서 보는 일출이나 일몰이 붉은 빛을 띠는 것과 같은 원리죠.

일부 분명에서는 월식을 신의 분노나 불길한 징조로 해석하기도 했죠. 예를 들어, 고대 바빌로니아인들은 월식이 왕의 운명과 관련이 있다 믿었고, 중국에서는 용이 달을 삼킨다고 여겨 북을 치거나 소음을 내어 이를 쫓으려 했다고 합니다. 월식은 단순한 천문현상을 넘어 우주의 규칙성과 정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월식의 발생 날짜와 시간은 수백 년 전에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하게 계산됩니다. 이를 활용해 과거의 역사적 사건을 추적하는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죠. <목소리> i no. 떨려오는 그대 목소리에 나도 몰래 자꾸 웃고 있죠 사랑인가요 그런 건가요 그저 바라보고 있더라도 왠지 그대 마음을 알수 있죠 느껴지나요 나와 같나요 Under the moonlight, 고어지운 moon 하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o o o e the moonlight, 월식은 보통 몇 시간에 걸쳐서 진행되며 맨눈으로도 충분히 관측할 수 있습니다. 망원경이 있다면 달의 표면이 점차 가려지는 과정을 더욱 자세히 볼수 있겠죠. 대한민국에서 볼수 있는 개기월식은 바로 올해 9월 7일 또는 8일에 관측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2022년 11월 월식 이후 3년 만에 한국에서 전 과정을 볼수 있으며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에 개기일식을 볼 황홀한 순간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주는 그대 꿈이라면 깨지 않길 바라줘. Over the moonlight. 끝까지 놓지 않았다면.

우주가 가지고 있던 수수께끼를 하나 풀어나가 보았습니다. 서스텔 라디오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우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획 연출의 보도부 김채은, 기술의 기술부 최윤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김반하였습니다. 시.